안녕하십니까. 원주권 뉴스입니다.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영서 지역은 흐린 가운데 밤부터 다시 장맛비가 시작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내린 비의 양은 원주 사십팔 점 오 밀리미터, 횡성이 삼십일 밀리미터, 영월에 십팔 밀리미터, 평창이 팔 점 오 밀리미터로 측정되며 밤부터는 시간당 오십에서 칠십 밀리미터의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상청은 오늘 밤 영서 지역에 호우특보가 발효되겠다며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강한 비가 내릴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이십육 도에서 이십구 도 분포로 어제보다 일 도에서 삼 도가량 낮았습니다. 일본 정부의 경제 보복에 맞서 원주시가 일본산 제품 불매운동을 공식 선언했습니다. 원창묵 원주시장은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과거사에 대한 반성 없는 일본 아베 정부의 각성과 보복적 수출 규제를 조속히 철회할 것을 촉구하는 한편 앞으로 일본산 제품 구매와 공직자 일본 출장과 연수 등을 무기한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관련 조례나 규정이 필요하다면 이를 추진하고 민간 부문 확산을 위해 캠페인 등을 적극 지원하며 시민들이 적극 동참해 줄 것도 당부했습니다. 올 여름 휴가철 강원권 고속도로를 이용하는 차량은 작년에 비해 소폭 증가하는 수준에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도로공사 강원본부는 오늘부터 다음 달 십일일까지 도내 고속도로를 이용하는 차량은 하루 평균 사십오만 팔천 대로 작년보다 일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동해안 쪽으로는 오는 삼십일일부터 팔월 일일까지, 수도권 쪽으로는 팔월 삼일부터 사일까지가 가장 혼잡할 것으로 예상됐고 최대 소요 시간은 서울 강릉이 다섯 시간 사십 분, 서울 양양은 네 시간 이십 분입니다. 주민들에게 심폐소생술이 보급되면서 지난 십 년간 강원 도내 심정지 환자의 생존율이 두 배 높아졌습니다. 강원도 소방본부에 따르면 지난 이천육 년 도내 급성 심정지 환자의 생존율은 삼 점 일 퍼센트에서 십 년 뒤 이천십육 년에는 육 점 일 퍼센트로 두 배 늘었습니다. 심정지 사고 발생 시 이천십육 년 일반 주민들이 심폐소생술을 하는 비율은 십육 점 이 퍼센트로 십 년 전보다 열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소방당국은 골든타임 오 분 이내 현장에 있는 주민들의 초동조치가 환자 생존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설명했습니다. 강원도 소방본부가 여름 휴가철을 앞두고 숙박시설과 영화관, 놀이시설 등의 비상구를 긴급 점검한 결과 전체의 십팔 퍼센트에서 미비사항이 확인됐습니다.
점검 대상 쉰여덟 곳 가운데 열한 곳에서 스물다섯 가지의 미비점이 확인됐고 이 가운데 닫혀 있어야 하는 방화문이 열려 있거나 물건이 쌓여 있어 대피로를 제대로 사용할 수 없는 경우 등 중대 위반 사항 네 건에 대해서는 과태료를 부과했습니다. 강원소방본부는 비상구 폐쇄나 방화문 개방은 대형 참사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불시 단속을 연중 실시할 계획입니다. 원주의 대표 관광 명소인 소금산 출렁다리가 피서철을 맞아 야간에도 개장합니다. 원주시는 오는 이십칠일부터 다음 달 십일까지 보름 동안 소금산 출렁다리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두 시간 동안 무료 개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야간 개장 기간 매주 토요일에는 저녁 여덟 시부터 작은 음악회도 개최합니다. 더불어 지난달에 개통한 하늘 바람길이 경관 조명 시설을 갖추고 첫 선을 보일 예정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